야! 놀라지 마! 놀라지 마! 이렇게 캠핑 같은 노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지금 지금 한 새벽 새벽 몇 시?
한 시, 두 시가 다 돼가는 시간.
아, 그러면 내일 봐요. 안녕. 아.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처음 일어나서 빈이긴 하지만 지금 찌개를 먹으러 왔는데 두부찌개 지금 먹으려고 일단 배고파서 텐션이 떨어지거든요. 제가 밥 먹고 스타벅스에서 찍을게요.
들깨랑
그럼 안녕. 아우, 야, 나 진짜 손 시려서 못하겠다. 지금 바람이 날리네. 진짜로.
저기 있어, 도장.
가서 와.
이거 진짜 옛날, 아 진짜 나 이거 뜨거워서 못하.
이십칠만 명의 작은 도시 경주. 도시 전체가 박물관이라 불릴 만큼 가는
뭐 먹어?
단무지.
음. 어, 뜨거워.
어, 뛰어줘. 아유, 얘 손이 시렵다.
엄마, 엄마 잠깐 있어. 여기는 어디입니까?
지금 경주 바다.
바다, 감포바다.
감포 바다예요.
감포바다의 문무대왕릉에 왔어요. 저 안에 섬처럼 보이는 데가 어, 왕의 능이래요. 어, 저 안에 약간 구조는 유튜브에 찾으면 나온다는데.
새우깡.
높이 올려줘, 높이. 가만히 있어야지. 다 가버렸어.
안 뜨거!
위로 올려, 더 위로. 어. 던져, 그냥. 빨리 줘. <laughs>
근데 그렇게 하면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니, 왜 왔는데? 어. 오, 성공했다. <laughs>
와.
잘 보여. 잘 보여? 이게 뭐야?
이제 집에 갑니다.
네. 집에 가요? 벌써?
아니요, 집에 안 가요. 참. 이제 숙소를 떠나서 안녕.
아니요. 후람에 왔는데요. 후람이 아니라 겨울왕국에 왔어요. 어, 눈! 아주 눈이 많이 와요. 네, 저기 아래서는 잃어버린 언저 세이, 세이스피어
맞아. 셰익스피어를 버리지 못하겠다고 한다. 하지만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귀중한 보물은 이 석굴암의 불상이다.
이 불상.
뭐라고?
방금 석굴암을 보고 나왔죠?
네, 일단은 좀 무섭게 생겼고요.
네?
무서워요. 크니까.
어.
생각보다 많이 크네요. 그리고 저기 석굴암 사진 쪽으로 찰칵찰칵 좀 찍어줄 수 있나요?
아니, 안 된대요. 사, 차량 금지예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옆에, 옆에 서야 돼, 옆에. 앞뒤로 움직여서. 하나, 셋 할게, 셋, 셋. 둘, 셋. 어. 어. <laughs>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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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해볼까?
안녕하세요. 김나연 기자. 지금 제가 온 곳은 불국사예요. 들어갑시다. 무섭게 생긴 아저씨가 있어요. 불국사 여기야? 자, 불국사를 불국사 앞에 서 있습니다. 아니다, 그냥 엄마 여기서 찍고 있어. 내가 반대편으로 갈게.
알았어. 괜찮아. 띵띵띵띵띵.
이나영 기자입니다. 지금 다보탑 보러 좋아요. 이 다보탑은요, 원래 사자탑이 네, 네, 아니, 네 개 있었는데 일본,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한 마리밖에 안, 안 남았다고 합니다. 사대장, 다보탑에서 보수할 때 사대 장구를 봤다고 기록은 남아있는데 유물은 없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나영 기자입니다.
그 한자
지금 한치석탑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아, 바닥에 연꽃잎 꽃 문양이 새겨진 납작하고 동그란 돌이 주변에 있다고 합니다.
우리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이나영 기자입니다. 저는 방금 개인전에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거기 부처님이 서 있고
모셔져 있습니다.
모셔져 있습니다. 저기 안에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빨간, 빨간 등 같은 게 천장에 매달려 있고, 그리고 방, 빨간 방석이 바닥에 놓여, 이건 등대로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이나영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나영 기자입니다. 지금 저희는 지금 사리탑을 오고 있습니다. 이 사리탑은 아픈 역사를 기억하게 된다는데요. 이 사리탑이 일, 일본에, 일본에 불법 반출해서 불법 반출했는데 그게 극적으로 바뀌어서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다시 왔대요? 일본에 갔다가?
맞아?
맞아요?
일본에 갔다 오죠 있었는데
그래요?
어디?
그러네. 극적 반환.
아,
어, 기자님.
몸통 부분에는 부처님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아, 손 모양이 다 다르네요.
예. 그리고 여기 뒤쪽은 깨졌습니다.
안타깝게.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고 빨리 기다리잖아, 다들.
안 해줄 싫어 그냥.
아, 왜?
아,
극락전에 돼지를 보고 왔나요?
네, 돼지가 생각보다 차가워. 이거 아니, 괜찮아. 괜찮아.
네, 안녕하세요. 이나영 기자입니다. 오, 오늘은 이렇게 불국사, 불국사를 탐구해봤는데요. 자, 거기에서 첨성대도 가고 이런 멋진 연못도 보고, 이 연못은 어딘지 모르겠지만 이, 이거는 너무 예뻐요. 안녕.